눈물을 닦아주시는 여호와의 손길, 이사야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오랜 세월 동안 오직 앞만 보고 달려온 한 마라토너가 있었습니다. 그는 결승선을 통과하자마자 바닥에 주저앉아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다리는 감각이 없을 정도로 떨렸고 온몸은 땀과 먼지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때 누군가 다가와 그의 어깨에 부드러운 수건을 덮어주고 시원한 물 한 잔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준비된 연회장으로 가서 편히 쉬십시오. 마라토너는 그 한마디에 그동안의 모든 고통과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사야 이십오 장의 말씀은 바로 인생이라는 고된 경주를 마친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건네시는 따뜻한 위로의 수건이자 승리자들을 위해 정성껏 차려진 천국 잔치의 초대장과 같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십사 장에서 온 세상이 뒤집히고 땅의 기초가 흔들리는 엄중한 심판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십오 장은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됩니다. 심판의 폭풍이 지나간 자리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묘한 도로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하나님은 단순히 세상을 파괴하시는 분이 아니라 태초부터 계획하신 구원의 섭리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 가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강포한 자들에게는 두려운 심판의 성읍이 되시지만 환난을 당한 가난하고 빈궁한 자들에게는 든든한 요새가 되어주십니다. 본문 사 절은 고백합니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압제 아래 있을 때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삶의 무게에 눌려 신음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의 권력이 폭풍처럼 몰아칠 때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유일한 그늘이 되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이 거룩한 산에서 모든 민족을 위하여 놀라운 잔치를 배설하십니다. 육 절을 보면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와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으로 잔치를 베푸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잔치는 단순히 육적인 배부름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잔치의 핵심은 인간을 억누르던 모든 어둠과 저주가 사라지는 것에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은 우리에게 가슴 벅찬 소망을 줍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아담 이후 인류를 끊임없이 괴롭혀온 죽음의 공포, 그 짙은 안개와 같은 사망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영원히 제거해 버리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잔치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사역은 눈물을 닦아주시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으며 흘렸던 남모를 눈물, 억울하게 당했던 수치와 비난을 하나님께서 친히 손수건을 들어 닦아주십니다. 이 위로를 경험할 때 우리는 비로소 구절과 같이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세상이 악인들의 손에 있는 것 같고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손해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승리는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것입니다. 교만한 모압이 거름물 속에 밟힘같이 낮아질 것이라는 경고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은 결국 무너질 것입니다. 오직 끝까지 주님을 바라고 기다리는 자들만이 그 영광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사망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을 의지하며 눈물을 닦아주실 그날을 소망하며 당당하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사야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 영원한 승리와 잔치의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폭풍 속에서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흘리는 모든 눈물을 기억하시고 마지막 날에 그 눈물을 닦아주시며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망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타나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승리하는 삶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